한 번 문 먹이는 절대 놓치지 않아. 하, 재밌군. 하지만 후회하지 마라.
진정한 승자는 단 한 사람. 간다!
Duel!
듀얼!
내 턴이다! 나와라! 몬스터를 일반 소환! Turn end다!
자, 간다! 내가 할 차례. 어우! 카드를 엎어두겠다. 패에서 마법 발동! 카드를 엎어두겠다. 배틀!
헛소린 집어치워!
차례를 마치겠어.
내 턴이다! Draw! 나와라! 샤크 서크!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내가 불러낼 녀석은 공격력 삼천의 강력한 넘버즈. 등장하라, 넘버즈 삼십! 파멸의 애시드 골렘! 해서 지속 마법 발동! 해서 지속 마법 발동! 나한테 데미지를 줄 수 없는 콤보에 무슨 의미가 있지? 배틀이다! 가라, 애시드 골렘!
난 지지 않아!
Turn end다! 자, 이제 네 턴이다. 멍하니 서있지 말라고!
이제 내 차례!
하, 정말 어이없는 실수군.
아우!
듀얼 챔피언이라고? 그런 말 함부로 입에 담지 마!
간다! 몬스터를 공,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
대체 무슨 꿍꿍이 속이지?
받아라! 몬스터로 이 굴곡을 결코 잊지 않겠어.
온몸이 끓어오르는.
좋아, 보여주겠어! 최고의 웃음과 최고의 duel을! Duel이란 사람들을 즐겁게 하고 모두에게 웃음을 주는 거야. 이번 duel을 통해 내가 그 사실을 증명하고 말겠어!
진정한 승자는 단 한 사람. 간다!
Duel!
Duel!
좋았어! 나의 턴! Pendulum Scale을 세팅! 엔터메이트 헤이 타이거! Turn end야!
각오하시지. 내 차례다! 오!
Ladies and gentlemen! 받은 대로 돌려주기만 하는 그런 duel 따위 난 안 해!
카드를 엎어두겠다.
그래서는 언제까지고 다툼이 끝나지 않아!
카드를 엎어두겠다. 차례를 마치겠어.
나의 턴! Draw! 나는 몬스터를 일반 소환! 받은 대로 돌려주기만 하는 그런 duel 따위 난 안 해! 그래서는 언제까지고 다툼이 끝나지 않아!
발동! 자, 간다!
Turn end야!
내가 할 차례. 오! 한숨에 해치워주겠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간다! 배틀이다! 받아라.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아직 멀었어!
차례를 마치겠어.
나의 턴! Draw! Pendulum Scale을 세팅! Pendulum 효과 발동!
부탁한다! 몬스터를 어드밴스 소환! 배틀! 가라! 몬스터로 공격! Turn end야!
자, 안 돼! 내가 할 차례. 어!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차례를 마치겠어.
좋았어! 나의 턴! Draw! 부탁한다! 몬스터를 어드밴스 소환! 배틀이다! 가라! 플레이어에게 다이렉트 어택! 이걸로 제 턴은 마치게 되는군요.
지하나! 이제 내 차례. 드로우! 차례를 넘기마.
진짜 즐거움은 지금부터야! Draw! 배틀! 이걸로 끝이다! 아빠, 나 조금은 아빠한테 가까워졌어.